자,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십 년간 트레이더 생활을 하고 있는 정지훈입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전일에 엑스알피 관련해서 영상을 올려드렸죠. 오늘도 어, 이 엑스알피 리플의 흐름을 한번 살펴볼 거고요. 그리고 추가적인 방향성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십시오. 계속해서 좋은 코인들이 나오고 있는 중이에요. 그리고 앞전에 알려드렸던 카우 프로토콜 어제 알려드리고 나자마자 바로 상승이 나오고 있는 중입니다. 오늘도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고 있고, 자, 계속해서 좋은 코인들을, 수익이 나올 수 있는 코인들을 공유 드릴 거니까 오늘도 공유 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자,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리플 차트를 보면서 설명드릴게요. 확대를 할게요. 제가 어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던 게 이 이백일선을 돌파를 하냐 못하냐가 정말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어요. 이 검은색 선이 바로 이백일 이평선입니다. 그죠? 자, 오늘 이백이평을 돌파를 했어요. 그죠? 이 뭐야, 뭐라 그랬죠? 중파동. 요거는 대파동이라고 그랬죠. 이게 중파동. 중파동의 상단을 돌파를 했고, 이 다음에 제일 중요한 게 이백이 이평을 돌파를 하냐 못하냐였어요. 그런데 오늘 이백이 이평의 돌파가 나왔습니다. 이 이백이 평의 돌파는 뭐 때문이었냐? 바로 비티씨, 비트코인의 금일 상승 때문에 추가적인 커플링 흐름이 나왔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제가 어제 얘기한 게 이런 얘기죠. 비티씨가 상승을 하면은 엑스알피도 움직인다. 엑스알피가 움직이면 스텔라 루멘도 같이 움직인다. 그래서 짝짓기 매매의 흐름이 나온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죠? 자, 그럼 한번 확인을 해볼까요? 우리가 직접. 자, 비트코인 이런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죠? 채널 상단을 돌파를 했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힘이 강하겠어요. 근데 이 비트코인의 커플링 흐름이 바로 엑스알피라고 했죠. 그러면서 이백일 이평을 돌파를 했습니다. 그죠? 그러면 이번에는 스텔라 루멘이 돌파를 했는지도 봐야겠죠. 여기 스텔라 루멘 있죠. 자, 스텔라 루멘도 추가적인 상승이 나왔어요. 너무나 명확하게 얘기가 나오고 있는 중입니다. 그죠? 스텔라 루멘은 엑스알피, 리플의 기반으로 만들어진 토큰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커플링 흐름이 나오는 거예요. 비트코인 이 채널 상단을 어제 영상 올릴 때 돌파하지 못하고 돌파하고 이런 강한 시세 흐름이 나왔고, 그 다음에 제가 이제 가장 중요한 게 뭐라 했죠? 비트코인의 이 미들 라인, 이 미들 라인을 돌파를 하면 채널 상단까지 올라간다고 그랬습니다. 그럼 이제 비트코인은 이 미들 라인을 돌파하는지 안 하는지 체크를 하면서 엑스알피를 봐야 돼요. 그죠? 근데 미들 라인을 돌파하지 못한다면 조정이 나와요. 엑스알피도 같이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그런데 한 가지 여기서 또 추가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이 이백일 이평을 한 방에 돌파를 하지 못합니다. 오늘 이렇게 강하게 한 방 돌파를 했어요. 그죠? 이거 다시 조정 나올 수 있습니다. 조정 나오고 다시 이렇게 올라갑니다. 이 단기 이평들, 중기 이평들이 이백일 이평선과 골든 크로스가 나오, 나와야 돼요. 이 골든 크로스가 나오기 전까지는 조정의 흐름을 줄 수 있다. 꼭 기억하십시오. 아시겠죠? 물론 비트가 강하게 올라간다면 힘이 너무 세다 보니까 얘도 같이 올라갈 수 있어요. 하지만 충분히 조정을 줄 수 있는 가능성, 이거는 백데이터입니다. 아시겠어요? 자, 과거를 한번 볼게요. 이 검은색 이백일 이평을 이렇게 돌파를 해요. 그죠? 그리고 다시 주저앉죠. 그리고 갑니다. 항상 한 번에 돌파 시도가 나오고 다시 주저앉고 올라가고 또 돌파. 이 이백일 이평이라는 건 장기 이평이기 때문에 한 방에 돌파하기가 쉽지 않아요. 그래서 굉장히 큰 자금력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일어난다. 그리고 보시면 수렴, 아, 이 이격 있죠. 이격. 캔들과 이백이 이평간의 이격이 넓으면은 다시 주저앉고 이격을 좁히면서 역헤드앤숄더 패턴을 만들면서 올라가요. 과연 요번에 어떤 흐름이 나올지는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어쨌든 그러한 구간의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걸 항상 염두를 해 두고 우리는 트레이딩을 해야 된다는 거 아시겠죠? 대부분의 코인들이 항상 그렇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요번에 이제 진짜로 신고가도 나왔고 비트코인, 그러면서 수급이 들어오면서 새로운 강한 불장이 온다면 당연히 알트코인들도 올 수밖에 없잖아요. 그럼 엑스알피, 이 엑스알피도 우리한테 큰 수익을 준다고 했을 때 이러한 흐름을 주고 올라가면은 이 각도가 더 멀어지겠죠. 그럼 midline까지 이 정도의 상승이 나올 거고, 그리고 midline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라갈 거고, 그럼 이 신고가를 그냥 돌파한다고. 그럼 우리가 그동안 기다렸던 그 말도 안 되는 엑스알피의 가격대가 형성이 된다. 요번에 이걸 끌어올리면 만 원까지 갈 가능성이 높아요. 만 원까지 가면은 이 대파동이 이렇게 각도를 올리겠죠. 그죠? 각도가 완전히 달라진다는 얘기예요. 뭐 앞으로 추세도 더 가파르게 올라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엑스알피는 비트코인을 커플링해서 상승할 거다라고 했잖아요. 그만큼 이제 단기적인 게 아니라 이제 나도 메이저 코인이다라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비트코인 같이 추세 상승을 계속해서 만들어줄 가능성이 높다. 엑스알피 이렇게 가겠죠. 이제는 엑스알피도 제이의 비트코인처럼 움직일 수 있다라는 기대감을 불러일으키고, 그렇게 되면은 수급이 어마어마하게 들어올 겁니다. 그리고 이티에프에 대한 승인도 당연히 나올 거고, 말이 나와서 이티에프 얘기 나와서 얘기하는 거 말씀을 드리는 건데, 지금 비트코인의 최근 상승의 흐름은요, 블랙록 이티에프의 자금 유입이 어마어마해서 그 자금 유입이 상승하면서 비트코인의 시세도 같이 동반 상승이 돼요. 옛날에는 비트가 상승하면 다른 것들이 따라갔거든요. 근데 이제는 비트코인의 이티에프가 상승을 하는 수치만큼 비트코인의 가격도 상승할 거다. 이런 개념으로 형성이 돼요. 왜 그러냐면 이거는 기관 투자들의 자금 유입, 즉 상당히 글로벌, 글로벌 자금이 들어왔다라고 할 수 있겠죠. 미국만의 돈이 아니라 전 세계 글로벌 자금이 비트코인 이티에프로 들어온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엑스알피 이티에프도 제가 한 시월 달에 승인이 날 가능성이 높다고 그랬죠. 그럼 엑스알피 이티에프로 인한 자금 유입도 어마어마해질 거라는 거죠. 그러면서 엑스알피의 시세는 이런 식으로 올라가게. 이제는 엑스알피를 매도하는 게 아닌 코인이 됐어요. 자, 여러분들 비트코인 매도하는 코인인가요? 아니죠. 보유하고 가치가 있게끔 들고 가는 코인이죠. 엑스알피도 마찬가지로 그런 변화를 가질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하는 것이겠죠. 지금 저점이에요. 한 볼륨이 만들어진 저점에서 변곡 구간을 만들어주고 있다라는 거죠. 그럼 여러분들은 이번 기회를 절대로 놓치면 안 된다, 이겁니다. 그런데 이런 게 있습니다. 아, 내가 자금이 좀 약한데, 그죠? 걱정하지 마십시오. 그래서 지금부터는 여러분들한테 그 자금을 추가적으로 빠르게 벌어들일 수 있게끔 도와줄 수 있는 코인을 공유해 드리도록 할게요. 참고로 그냥 무료로 공유해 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지금부터 집중하세요. 자, 여러분들 어제 제가 처음 공유 드렸던 코인이 바로 카우 프로토콜입니다. 이 카우 프로토콜이 앞으로 상승이 나올 거라고 여러분한테 저 어제 영상에서 알려드렸는데, 그때가 바로 요 구간이었어요. 요 구간에서 설명을 드렸고, 그리고 바로 상승의 흐름이 나왔거든요. 오늘까지, 어제부터 오늘까지 상승한 게 대략 한 십이 퍼센트 정도 상승이 나왔어요. 어제 영상을 보고 바로 매수를 하셨다면 최소 못해도 십 퍼센트의 상승은 봤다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어제 이 카우 프로토콜을 어떻게 공유 드렸는지 영상 잠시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가 바로 이 코인입니다. 첫 번째 코인이요. 이 첫 번째 코인 카우 프로토콜, 업비트에 있는 겁니다. 업비트. 자, 업비트에 있는 걸 한번 확인을 하죠. 자, 이 카우 프로토콜이라고 보이실 겁니다. 그죠? 카우 프로토콜. 자, 첫 번째 코인은 카우 프로토콜 단기간으로 수익이 나올 전망이고요. 자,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은 일단은 채널, 대파동의 채널을 하단에 찍었습니다. 하단. 상단에 찍고 하단까지 내려왔어요. 그럼 제가 아까 뭐라 했어요? 채널 하단을 찍으면 상단으로 가려는 성향을 보인다라고 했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 이제 막 바닥에서 올라오고 있고 심지어 거래량이 하나하나 터졌다. 이거는 뭐다? 바로 세력들이 매집을 한 매집봉이다. 흔적이다. 이겁니다. 그죠? 그래서 일단 일 차적으로 이 카우 프로토콜은 이 미들 라인까지 무조건 올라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대략 미들까지 수익률 한번 살펴보면은 자, 대충 상승률이 한 이십이 퍼센트 나오고요. 그리고 이 미들 라인을 돌파를 한다라고 했을 때는 좀 더 나오겠죠. 상단까지, 채널 상단까지 한 육십팔 퍼센트 정도의 수익률이 나옵니다. 아시겠어요? 자, 이십오 퍼센트든 육십팔 퍼센트든 간에 대략 기간은 일주일에서 이 주 안에 발생이 된다. 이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러한 안정적인 채널 안에서 박스권의 흐름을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너무나 명확하게 올라갈 수밖에 없고 역헤드앤숄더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충분히 매집 retesting까지 나와 있기 때문에 미들 라인까지는 편안하게 갈 수 있다. 그게 뭐예요? 수익이 편안하게 나올 수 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절반 정도 물량을 정리하고, 그리고서는 한번 이 돌파가 나오는지를 지켜보다가 돌파가 나와 그러면 채널 상단까지 기다려보는 겁니다. 그런데 돌파 안 나오면 조금 빠진다 싶으면은 정리하고 다음 종목으로 넘어가시면 되겠죠. 아시겠죠? 자, 잘 보셨나요? 자, 여러분 요 구간에서 그냥 확대를 해서 좀 볼게요. 지금 이 구간에서 공유를 드리고 나서 상승이 나왔고, 무난하게 영상 내에서 뭐라 그랬습니까? 이 미들 라인까지 상승이 나올 것이다 라고 했고, 이걸 돌파하게 되면 채널 상단까지 올라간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제가 추천드린 금액대에서 상승 구간은 대략 육십칠 퍼센트 정도, 팔 퍼센트 정도의 수익률이 나올 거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 카우 프로토콜도 조금이라도 들어가셔서 수익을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사실은 이거 말고 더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그 코인을 제가 여러분들한테 공유드리고 싶은 겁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한테 공유드리고 싶은 코인 바로 이 코인입니다. 이거 정말 엄청난 코인인데 일단 다른 거 다 각설하고 제가 예상하고 있는 수익률만 알려드릴게요. 먼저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제가 예상 수익률은 구백 퍼센트입니다. 그런데 이거를 일 차, 이 차, 삼 차로 나눠야 돼요. 삼 차까지가 구백 퍼센트라니. 자, 그래서 일단 일 차, 제가 예상하고 있는 일 차 수익률은 이백 퍼센트 정도가 나오고요. 그리고 이 차 수익률은 대략 삼백 퍼센트 정도의 수익률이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를 추가적으로 강하게 돌파를 하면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구백 퍼센트 정도의 수익률이 나온다는 거죠. 자, 일단 이것만 들으세요. 자, 그리고 왜 그렇게 갈 것이냐라는 얘기를 해드릴게요. 이백이 평이에요. 이백이 평. 이백이 평을 돌파하고 하락하고 돌파하고 하락하는 이 흐름은 바로 고래들이 매집을 한 흔적이라고 보면 됩니다. 자, 여기 보이시죠? 이 당시에 이 코인은요, 업비트에 상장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당연히 이백이 평이 없는 거예요. 하지만 이 흐름을 한번 볼까요? 상승 하락 상승 하락 상승 하락 강하게 시세상. 이 흐름, 고래들이 꼭 만들어내는 너무나 중요한 핵심 패턴입니다. 그런데 이거를 지금 현재 똑같이 하고 있는데 심지어 이 이백 이평을 우리가 보통 세력선이라고, 이 세력선을 기준으로 계속해서 핸들링을 하면서 retesting retesting 하면서 이격을 좁히면서 가격에 대한 수렴을 하고 있는 중. 이 말은 뭐냐면 수렴 뒤에 확산, 시세 폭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이 상승과 이 상승 그리고 이 상승까지도 충분히 나올 수 있다. 왜? 시장에 다시 수급이 붙고 시장에 활력을 얻기 시작을 하면은 이런 알트코인들은요 그냥 불이 붙어. 그래서 오늘 이 코인을 여러분들한테 공유 드릴 거예요. 근데 이 코인은 사실 수익률이 너무 높고 그리고 여기서 그냥 공개하기에는 좀 불편합니다. 그래서 저한테 신청하시는 분들한테만 비공개로 전향을 해서 공유해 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카우 프로토콜은 여러분들한테 공유해 드렸지만은 이 구백에서 뭐 크게는 천 퍼센트까지도 가겠지만은, 자, 이런 종목 아무한테나 알려줄 수 있을까요? 아니죠. 아무리 무료라 해도 저하고 함께 하실 분들한테만 저는 드리고 싶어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좋은 종목 있으면 아무나 드리고 싶어요. 지금 지나가는 사람한테 이거 하세요, 이거 하세요 이런 거 아니잖아요. 그래도 나를 믿고 따라와주는 분들한테는 이런 좋은 코인을 공유하고 싶다 이겁니다. 그죠? 그래서 제 개인 번호로 신청만 해주시면 돼요. 너무나 간단합니다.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삼삼구이 삼일사팔, 공일공 삼삼구이 삼일사팔로 그냥 숫자 일이라고만 보내주시면 제가 이거에 관련된 모든 정보를 바로 문자로 넣어드릴게요. 아시겠죠? 기회입니다. 비트도 급등하기 시작을 했어요. 시장의 수급이 이제 막 들어오는 변곡에서 상승이 나오고 있다는 거는 다시, 아, 다시 코인 시장에 수급이 불이 붙기 시작한다는 거. 이거 완전 지금 저점에서 여러분들 들어가야 됩니다. 그죠? 경제적 자유를 누리고 싶다면 지금 당장 저한테 공일공 삼삼구이 삼일사팔로 숫자 일이라고만 문자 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필수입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